자, 반갑습니다. 나우경제 주식대장입니다. 금일 4월 21일 수요일 아침 출발 증시 고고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코로나19 확진자가 국내에도 약 한 700명대를 넘었었다고 합니다. 방역에 대한 생각이 많이 느슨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우리 회원님들은 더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아침 출발 증시 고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증시 현황입니다. 유럽인 현재 영국과 독일이 각각 1.55% 및 영국이 약 2%가량 하락했습니다. 미국 다우와 나스닥도 다 하락했죠. 그래서 아마 전반적으로 지금 해외 증시가 하락세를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인도 코로나19 재확산 우려에 따라서 현재 하락 마감되는데 서부 텍사스산이죠. 62.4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다우지수 현황입니다. 33,821.3포인트로 전일 대비 0.75%가 하락했습니다. 나스닥도 13,786.286포인트로 전일 대비 0.92%가 하락했습니다. S&P 500 지수도 현재 전일 대비 0.68%가 하락됐죠. 자, 이는 현재 차익 실현 매물과 코로나19 재확산 우려에 따라서 현재 다우지수가 34,000선이 붕괴됐고요. 어제 항공주가 갑자기 급락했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미국 3대 지수가 현재 지금 다 마이너스 상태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일본 증시는 현재 비상사태 선포로 인해서 2%가량 급락을 했고요. 나머지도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기업 주요 뉴스 현황입니다. 미, 일, 대만, 중국 반도체 포위작전을 현재 하고 있는데 현재 저희 한국은 현재 고립 위기에 있다는 현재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미, 일 정상회담을 했죠. 그래서 현재 중국 견제를 현재 협력을 현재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정부에 미국에서 현재 지금 요청할 가능성이 되게 큰 상태입니다. 그래서 반도체에 대해서 현재 중국을 뿌리부터 고사시키겠다는 의도로 현재 지금 계속해서 한국의 선택의 시간을 현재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미국과 일본이 정상회담을 거쳐서 일본과 반도체 파트너십을 공고히 다졌다고 현재 나와 있고요. 중국 견제를 위해서 한국의 동참을 요구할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잘못하면 이제 이 고사 위기가 현재 지금 들어있다라는 이제 그런 기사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초대형 컨테이너 선박이죠. 현재 지금 K조선이 Again 2007을 현재 외치고 있습니다. 이 내용도 한번 볼까요? 자, 1분기에 저희들 컨테이너선 신규 발주량이 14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2007년 이후에 역대 최고 호황이 현재 지금 재현될 거라는 이제 기대가 지금 커지고 있죠. 그 나머지도 지금 계속해서 저희들이 현재 역대급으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 있고요.
그다음에 각 조선사들이 컨테이너 시장을 현재 강세로 보이고 있죠. 그래서 현재 국내에 들어있는 조선 3사죠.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은 현재 컨테이너선을 62척을 수주했다고 현재 지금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조선주들도 관심을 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GE 국내 중소기업 손잡고 한국 태양광 시장에 현재 공략했다는 기사와 함께 집안일 정말 끝이 없네 하면서 청소연구소 이런 데서 10조 시장을 공략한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대박난 배달의 민족이죠. 배민의 라이브 방송 매출 2억 돌파라는 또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요즘에 이 라이브 방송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이죠. 배달앱 최초로 현재 live commerce 라이브 방송이죠. 배민 쇼핑 라이브가 현재 론칭 한 달 만에 평균 시청자 수 약 4만 회를 기록했다고 현재 얘기했습니다. 채팅 수도 1분당 약 2만 2천 개. 그러면서 막 좋아요 해당하는 것도 300만 개 기록할 정도로 큰 호황이었다고 됩니다. 이날 판매된 치킨 상품권은 이 도중 거래액이 1억 4천만 원을 넘어섰고 누적 거래액도 약 2억 원을 돌파했다고 기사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배달의 민족의 끝은 어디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자, 위메프는 수익성, 티몬은 유형 확장, 이 서로 다른 길을 택한 이커머스 동기들이라는 기사가 나와 있죠. 결혼, 여행 대신에 최근에는 2030 남자들이 명품을 선택해서 백화점의 큰 손이 되었다는 기사 나와 있습니다. 자, 보험료는 오르고 손해율은 하락. 요즘에 보험주들 많이 오르고 있죠. 힘 받는 보험주라는 얘기 나와 있고, 그다음에 10년 만에 고무 슈퍼사이클이 왔다. 자, 금호 석유화학과 그다음에 LG화학 등의 큰 수혜가 기대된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쿠팡과 쓱닷컴이 불붙었다. 이 무슨 얘기냐? 자, 빵, 먹거리, 다음에 아침 식사 이런 거에만 새벽 배송이 전쟁이 있었는데 최근에 온라인 서점에도 새벽 시간에 배송 전쟁이 붙었다는 그런 기사가 나와 있고요. 다음에 조정을 끝낸 코스피 3500 간다. 실적이 끌고 외국인이 밀어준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잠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코스피, 이 전문가들 전망이 현재 나와 있죠. 그래서 3200을 넘긴 지 석 달 만에 다시 종가 기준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래서 미국발 금리 상승으로 약간 주춤했지만은 그래도 외국인들이 현재 저희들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에 들어와서 이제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서 코스피가 앞으로 성장주와 경기 민감주에 의해서 코스피가 3500까지 끌어올린다는 전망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 이 가능성, 다음에 집단 면역 형성 여부에 따라서 약간 그게 변수로 꼽힌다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현재 지금 들어와 있죠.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사고 매수를 하고 있는데 아마 3500까지도 지금 예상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1주택자 세부담 완화 나선 재산세 감면 상한선 6억에서 9억으로 한다는 그런 기사가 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잠시 한번 볼까요? 자, 더불어민주당과 다음에 정부가 재산세를 감면해주는 상한선 공시가격을 6억에서 9억으로 올리는 방안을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중순께 재산세 감면안이 확정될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했죠. 그래서 현재 6억 원이 현재 지금 현실에 맞지 않는다는 평가가 지금 많아서 현재 지금 9억 원으로 공시가격이죠. 공시가격 9억 원을 올리는 방안을 현재 지금 제안했는데 청와대와 정부의 반대로 이제 지금 실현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걸 완화시키자고 이제 지금 있는 거를 추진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아파트 거래 뚝, 자, 오피스텔 쑥, 자, 서울, 경기, 광역시 여기에 이제 지금 아파트 거래가 많이 줄었다는 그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요 공시현황입니다. 노루표페인트는 계열회사 노루코일코팅과 592억 5,700만원 규모의 칼라 강판용 도료 및 관련 제품 공급 계약을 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고려산업은 CL팜과 217억 4천만원 규모의 사료 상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화성산업은 555억 7,707만원 규모의 사료 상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인트로메딕, 케어젠 이런 데는 현재 지금 불성실 공인 법인으로 지정됐죠. 다음에 제이웨이는 소송 등 판결 결정 지연 공시로 불성실 공시법인에 지정됐다고 공시했습니다. 이 빨간색은 오를 가능성이고 파란색은 금일 내릴 가능성이 있는 것을 표시한 겁니다. 유틸렉스는 HLA-DR에 결합하는 키메라 항원 수용체 및 CAR-T 세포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시공테크는 172억 4,181만원 규모의 미래해양과학관 전시기획 및 전시물 제작 설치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나이백은 다중의 질환, 바이오마커 기능 및 발현을 억제하는 펩타이드의 신규한 용도 관련 특허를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한샘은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5,530억 5,500만원, 영업이익 251억 7,200만원으로 집계됐다고 공시했습니다. 모바일 리더는 1분기 영업이익 4억 6,100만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5.7%가 감소되었고 매출액은 44억 1,100만원으로 1.2%가 감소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 분석입니다. 자, 반도체 전쟁이 현재 계속되고 있죠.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 가능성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관련된 주식 삼성전자, 어부반도체, 현우산업, 대덕전자를 관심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도로 속도 제한, 도심 속도 이 하향에 반응이 엇갈린다는 이제 그런 기사들이 계속 나와 있는데 여기에 관련된 CCTV 관련주입니다. 아이디스, 코맥스, 코콤, 아이디스 이런 주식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LG전자 계속해서 애플카하고 협력설이 계속 돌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20만원 곧 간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주식 LG전자, 신성 델타테크, 로보스타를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탈통신 이동 3사가 현재 지금 5 기반의 AI 로봇 시장에서 격돌한다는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로봇 관련주들 로보스타, 로보티즈, 로보로보, 유진로봇, 휴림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코로나19 확대에 따라서 제약, 바이오, 진단키트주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식 투자 명언입니다. 15번째 시간으로 쫓아가면 후달린다. 길목에 지뢰를 묻고 기다려라. 지겹더라도. 이 무슨 얘기냐? 이 선점이란 얘기입니다. 상승하는 장에서 쫓아가봐야 큰 이익을 못 낸다. 사전에 선점해서 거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주식은 오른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많이 선점을 하고 있죠. 선점을 해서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그 주식이 오르는 길목을 저희들이 지키고 있어서 오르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 4월 오늘 21일이죠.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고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